야, 아까비. Nice 리.
리바 다 따이노.
Nice 패스. 짧다. 아. 까비요.
아이, 아. 오른쪽 오른쪽.
천천히 천천히. Nice 패스.
아이고 먹혔다.
좋았다. Nice. Nice cut. 아, 아까워. 샷 없어요. 첫 경기 샷 없어요.
아, 자유투 없구나.
네, 첫 경기 샷 없어.
아.
첫 경기는 사이드. Nice cut!
아유, 패스 잘 봤다. 씨.
이야, 좋았다.
뭐고? 역전 역전.
아, 주한이 형이 가운데가 안정감이 있긴 하다.
배구 아니에요, 배구?
네, 그러니까 공격도 수비도 다 잘하니까.
7초야 7초.
Nice 리.
아, 이거 공격이 안 되네.
Nice 패스. 슛! 까비. 오, good shot!
시간 쫓겨서 던졌는데.
저번 주도 잘 넣었거든요, 3점. 감 찾으셨나 보네. 도원이 형 슛 좋은데? Good shot! 아비! 너무 안 해. 오? 이거가? 아, 아까. 천천히.
아, nice cut.
뛰어야 뛰어야. 2대 2대 1.
아, 가까이.
아, 레이드 해줘라.
아, 아깝다. Nice 패스.
아, 잘 봤다. 아이, 아이.
아, 좋았다. <clears throat>
오늘 효율 지리네.
잘 짰다.
아, 공격이 안 돼. 없어. 파울. 아유.
Good, good.
화이팅, 화이팅!
<laughs> 재민이 형 썸네일이네. 까비.
14초.
Nice 아! <clears throat> 잘 컷했다. Good shot. 길다. Nice three! 야!
And one 아니죠?
예, and 아니야. 야, 건우 형 오늘 좋다, 야.
3.
까비.
아니, 수비가 왜 이렇게
아이고, 까비.
말이 안 되는데?
침착하게, 침착하게. Nice!
오펜.
아, 건우 형 오늘 다 넣네, 진짜.
Nice.
뒤에! 까비. 아우, 잘 컷했다. Nice cut, nice cut.
아,
조심!
많이 따라왔다. 아, 수비 잘하신다.
예, 타이트한데.
수비 잘하시죠.
예, 그러네. 요새 자주 안 나오셨어가지고. <laughs> 저도 잘.
저분 성함이 뭐예요?
도원이 형이 도원이.
까비. 아, 리바 진짜.
오늘 건우 형이 리플 잘 딴다.
이건 파울이지.
예. 까비.
아, 먹혔다.
Nothing, nothing. 아우. Good shot!
쉣. 17초, 17초.
막공이요, 막공! 쏴야 돼요!
아이고.